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최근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아주 흥미로운 행사입니다. 바로 완전 자율 AI 로봇 축구 대회인데요. 이게 그냥 로봇들이 공 차는 걸 넘어서 어, 에이아이하고 로봇 기술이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또 앞으로 어디로 갈지 이런 걸 좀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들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그 핵심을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뭐 그냥 재미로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이면을 보면 로봇 기술 발전 속도라던가 또 국가 간의 경쟁 구도 같은 걸 읽을 수 있는 음, 상당히 중요한 맥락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기술들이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좀 자세히 짚어보죠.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현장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베이징에서 어, 사람 조작 전혀 없이 에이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삼 대삼 축구 경기를 했다는 거죠. 보니까 칭화대 티에이치유 로보틱스 팀이 농업대 사내팀을 오 대삼으로 이겼다고 나오네요.
네, 맞아요.
로봇들이 그 시각 센서로 공을 이렇게 보면서 경기장을 막 누비는 모습이 어우, 상당히 인상적이던데요. 근데 이제 넘어졌을 때 스스로 일어나도록 설계를 했다는데 음, 일부 로봇은 결국 못 일어나서 그 들것에 실려나갔다는 부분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중요해요. 이게 중국에서는 처음 열린 완전 자율 AI 로봇 축구 경기거든요. 그러니까 통제된 실험실 환경이 아니라 실제 필드에서 로봇을 운용하는 능력을 시험해보는 중요한 테스트 베드 역할을 한 거죠.
아, 테스트 베드. 그렇죠.
네, 시각 센서로 공이나 다른 로봇을 인식하는 거, 또 이게 바닥이 고르지 않을 텐데 거기서 스스로 걸어 다니는 거, 그리고 넘어졌을 때 다시 균형 잡고 일어서려고 시도하는 거, 이런 것들이 현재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수준을 아주 솔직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군요.
스스로 일어나지 못했다는 건 뭐 아직 동적인 안정성이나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조금 더 발전해야 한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리고 이게 곧 베이징에서 열릴 세계 휴머노이드 로봇 게임의 약간 맛보기, 예고편 같은 성격도 있고요.
아, 세계 대회도 또 열리는군요. 근데 궁금한 게 그렇게 실제 환경에서 테스트하는 건 좋은데 왜 하필이면 이렇게 막 변수 많고 역동적인 축구를 골랐을까요? 좀 더 예측 가능한 걸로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 로봇 공급사 중에 부스터 로보틱스라고 있는데 거기 청하오 대표가 언급한 것처럼요. 스포츠 환경이라는 게 예측이 불가능하고 계속 상황이 바뀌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로봇의 핵심 능력들을 정말 극한까지 밀어붙이기에 아주 이상적인 환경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냥 공만 따라가는 게 아니고요. 상대 로봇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하고 어, 지금 패스를 해야 할지 슛을 해야 할지 판단하고 또 팀 동료 로봇이랑 부딪히지 않으면서 공간을 효과적으로 써야 하잖아요.
음, 인지, 판단, 협업, 복합적이네요.
그렇죠. 이런 인지, 의사결정, 협업 능력을 종합적으로 테스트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로봇이 걸을 때 얼마나 안정적인지, 혹시 부딪혔을 때 얼마나 잘 견디는지 내구성 같은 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안전성인데 이런 것들을 대중에게 아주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죠. 네, 이 안전성은 나중에 로봇이 사람하고 같이 일하거나 생활하게 될 때 정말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겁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그 현재 로봇들 실력이 한 오, 육 세 아이 수준이라는 비유가 있던데 이게 참 재밌어요. 뭐 귀엽게 들릴 수도 있는데 생각해보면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사람 도움이 꼭 필요했던 로봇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스스로 경기를 한다. 와, 이 발전 속도가 정말 놀랍네요. 어찌 보면 약간 좀 섬뜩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맞습니다. 바로 그 발전 속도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경쟁이 뭐 중국만의 얘기는 아니죠. 아시다시피 미국, 유럽, 일본 같은 주요 나라들도 다 각자 방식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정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다른 나라들은 좀 어떤가요? 중국하고 접근 방식이 좀 다른가요?
네, 전략의 차이가 아주 뚜렷하게 보입니다. 중국은 이번 축구대회처럼 좀 대중적인 이벤트를 통해서 실제 성능을 보여주고 정부가 강력하게 지원하고 또 기존 산업 인프라를 활용하는 데 집중하는 모습이에요. 여기서 특히 주목할 점은 중국이 단순히 로봇 기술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이미 세계 시장을 장악한 전기차 공급망 있잖아요. 그걸 로봇 생산에 접목시키려고 한다는 거예요.
아, 전기차 공급망을요?
네. 이게 단순히 비용을 좀 낮추는 차원을 넘어서 서구 경쟁사들이 따라오기 힘든 생산 속도하고 규모의 경제를 단숨에 확보하려는 뭐랄까 아주 전략적인 승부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그건 생각 못했네요.
반면에 미국은 뭐 보스턴 다이내믹스나 테슬라 같은 기업들 보면 알 수 있듯이 혁신 기술 리더십하고 생태계 구축에 주력하는 편이죠. 근데 테슬라 옵티머스 부품 비용 분석 같은 거 보면 하드웨어 대량 생산 비용이나 속도 면에서는 아직 좀 과제가 남아있는 것 같고요.
음, 생산 쪽이 아직.
네. 그리고 유럽이나 일본은 자기들이 원래 강점을 가진 분야, 예를 들어 산업 자동화라던가 아니면 고령화 사회에 대응하는 그런 특정 서비스 로봇 분야에 집중하면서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을 활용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렇군요. 이게 단순히 기술 경쟁이 아니라 각국의 어떤 산업 전략, 그리고 미래 시장 주도권을 둘러싼 아주 다각적인 경쟁이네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을 통해서 어, 중국이 스포츠라는 아주 흥미로운 방식을 통해서 휴머노이드 AI 로봇 기술 개발을 얼마나 빠르게 가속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또 글로벌 기술 경쟁에 얼마나 치열한 단면을 보여주는지 좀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제공해 주신 자료 덕분에 좀 명확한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로봇 축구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고요. 더 중요한 점은 이런 기술 발전과 실제 환경에서의 테스트 노력이 결국 제조나 물류, 의료, 심지어 가사 서비스 같은 우리 사회 거의 모든 영역에서 로봇이 실제로 적용되는 시점을 예상보다 훨씬 앞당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이 좀 더 좋아졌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우리 사회 구조나 우리가 일하는 방식 자체에 아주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로봇과 함께하는 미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현실이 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